네.
네, 잘 먹겠습니다.
혹시 잔 하나 주세요.
이거 엄청 비싸잖아요.
아, 많이 먹어봤어, 많이 먹어봤어.
카페에서 막 한 개에 몇 천.
어, 아직 안 나왔어.
아, 아직 안 나왔어요? 아.
여기
안 갖고도 다 예쁘게 잘
오빠가 주시면 되겠습니다.
어.
맞아, 나눠주세요.
둘 다 들어가요. 둘 다.
아까 따뜻한 거 드신다고.
그래, 우리 사진 찍자.
이거
이거 다 때. 받았을 때 맞아.
음.
똑똑했지.
내가 주, 내가 주.
너무 있나?
기름 팍팍해. 그래야 맛있어.
술 넣었다. 엄마 넣는데 빼놨다.
어머. 음, 맛있겠다. 지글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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짜잔, 오늘은 장을 많이 봐왔습니다. 사또가 뭔가 할인하는데 제가 되게 좋아하는 과자거든요. 너무 늙어서 옛날 과자만 좋아해요. 이천 원. 이거는 뭔가 할인하는데 버섯 크리스피 뭔지 모르겠는데 천 원짜리라서 한번 사봤어요. 그리고 꼬북칩도 천 원이고 참외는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좀 비싸도 사왔고 과일 젤리도 좋아해서 사왔고 생선구이 할인해서 사왔고 낫또랑 요구르트랑 옥수수 수염차랑 그 샤브샤브용 야채랑 사왔습니다.
어, 되게.
어우, 얘기하다 보니까.
아, 저는 저 본인만의 스타일이 있는 줄 알았어요.
맞아. 오랜만에 먹어가지고 비싼 거 먹으려고 하다 보니까.
에이, 아니에요. 뭔가
그릇, 그릇이 좀 작아 보이나?
뭔가 건더기가 없는 느낌. 응. <laughs> 아, 있구나.
건져내야겠어.
아.